아기 하원하기 전에 반찬 빨리 삼 구에 만들어 볼게요. 이거 되게 간단한 게 하나, 둘, 세 개 만들 수 있어요. 자, 먼저는 아기 거 당근 감자볶음이에요. 저희 애기는 자기가 토끼라고 <laughs> 감자를 엄청 좋아해요. 또 애기들 너무 좋아하는 애호박이죠. 애호박 표고버섯 볶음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은 세 가지 요리를 정말 간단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편해요. 자, 우리 애기 오기 전에 후딱 만들어 볼게요. 아기 반찬 이렇게 두 개 만들었는데요. 나머지 하나는 남편 반찬 만들어 볼게요. 고등어, 몸에 좋은 오메가쓰리 풍부한 고등어입니다. 눈도 즐겁고 맛도 즐거우라고 여기에다가 제가 부추를 토핑해 볼게요. 그리고 저의 최애 올리브유. 자, 이렇게 하면은 정말 정말 간단하게 반찬이 완성되죠. 아기 반찬 두 개에 우리 남편 관식이 <laughs> 남편 반찬까지 이렇게 세 개가 완성됐습니다. 하원 시간이 다가오면 마음이 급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요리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게 정말 효자템이에요, 효자템. 고마워. 근데 이게 인덕션용도 있고 가스레인지용도 있으니까 잘 확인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하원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리하다 말고 왜 여기 왔냐면요. 저희 아기가 요새 공주병이에요. <laughs> 그래서 하원하러 올 때 예쁘게 하고 오래요. 그래서 화장대에 앉아봤습니다. 새해 진숙이 요리도 하고 새해 립밤도 바르고 이제 하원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바. 꼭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